안녕하세요. 천연식초 발효하는 발효에 미치다입니다. 비 맞고 바위솔이 꽃대가 이 하나에 네 대나 올라왔네요. 여기는 여러 가지 합식해서 키운 건데요. 어, 정말 꽃 같죠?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? 어머, 얘네들 꽃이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? 너무너무 예뻐요. 여기 보면 제가 나무, 썩은 나무 주워다가, 썩은 나무 주워다가 흙 조금 붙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바위솔을 몇 개 붙여놨는데 이렇게 멋있게 됐어요. 세상에. 이렇게 멋있게 됐어요. 근데 애들이 밤새 또 비를 맞고 아주 드리안도, 드리안도 정말 정말 신, 싱그러워졌고 이 백리향도 이렇게 푸르푸르 싱그러워졌어요. 정말 비야, 비가 보약이에요. 비가 너무너무 비가 보약이에요. 애기들한테는, 화초들한테는. 와, 붓들레아도 어제보다 꽃이 더 피었어요. 이렇게 나비들이 날라온다 그래. 어, 나비들이 날라온다 그랬는데 정말 나비들이 꿀 빨아먹고 있어요. 음, 이거 보세요. 음. 오늘 아침에 가지 몇 개 잘라서 삽목을 했답니다. 삽목도 너무 잘 된다고 해서 좀 화분을 한 두어 개 정도 더 만들어 볼까 하고 삽목했고요. 오늘 아침에는 어, 어, 이거 붓들레아 루비 외성 붓들레아 하나 더 주문했어요. <laughs> 빨간색이랑 같이 여러 개 놓고 키우면 더 예쁠 것 같아서요. 어제 샤스타데이지 비 맞고 엄청 쓰러진 애들 이렇게 묶어줬더니 에이, 그래도 뭐 어떡해요. 좀 안 예쁘긴 한데 다 쓰러져 있는 모습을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잖아요.
아, 정말 비는 조금만 오면 보약인데 많이 오면 쥐약이에요. <laughs> 찔레들도 그 폭우를 맞고도 아주 꿋꿋하게 꿋꿋하게. 얘네들은 병이 잘 안 온다고 해요. 병충해가 별로 없어서, 어, 장미 대신 많이 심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일 년 내내 피고요. 이 패랭이들도 늦가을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겠죠? 여기도 패랭이, 여기 체리 세이지, 한입 세이지 제가 싹 한번 잘라줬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꽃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금방 꽃 필 것 같아요. 여기 카네이션도 너무 예뻐요. 음, 숙근 코스모스 너무 예뻐요. 어, 이쪽에 수국존, 수국존인데 아직 수국은 엄청 많지는 않아요. 오늘 아침에 또 살짝 정리 좀 해줬어요. 그 옆에 보면 이 얘네들이 수국 삽목해서 이제 뿌리 내려서 이쪽에다가 이식을 했어요. 여기다가 조금 더 키워서 이제 다른 데다 또 옮길 거예요. 조금 더 큰 다음에 정식으로 옮길 거예요. 수국은 정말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초보자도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쭉 송엽국을 심었어요. 얘네들이 올여름을 잘 견뎌줘야 될 텐데요. 그죠? 응. 나나, 콩아. 나나, 콩아.
아이고, 우리 멍멍이들 이제 나나 에이뻐 에이뻐 콩이 어디 갔어? 콩아 에이 <laughs> 나나 아이뻐 나나 이따 집에 들어갈 때 발 깨끗이 닦고 들어가야 돼. 알겠지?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